자, 이번 시간에는 곡면에서 두 번째 시간으로 좌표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 좌표 조각에 대해서 했었는데 이렇게 D에서 R3로 가는 좌표 조각이 있을 때, 이럴 때 우리가 곡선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정의역을 이렇게 변화를 시켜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D1이라고 놓으면 우리가 정의역을 D2에서 아주 적당한 이 변환, 이 psi라고 놓으면 이 psi가 1대1 대응이 되고 아주 좋은 조건이 되면 여기에 이제 이걸 파이 1, 파이 2라고 놓으면 이게 합성, 이것도 이렇게 좌표 조각이 되게 하는 그런 psi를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psi가 이제 만족해야 될 조건, 이 psi가 1대1 대응이 되어야 돼서 이렇게 역행렬이 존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좌표 조각을 파이 2가 좌표 조각이 되게 하기 위해서 psi가 만족해야 될 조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좌표 변환. 자, 우리가 D1과 D2가 이제 평면에 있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사상 이제 psi가 주어져 있는데 psi는 D1에서 D2로 가는 psi죠. 이럴 때 자, psi는 좌표 변환이다. 변환이다. 이 정의가 이제 psi는 CK급 미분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1대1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대1 대응이고, 1대1 대응이고, 1대1 대응이니까 역사상이 존재하지요. 그 다음에 역사상 D2에서 D1로 가는 이것도 CK급이다. 이 세 가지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 CK급이고 1대1 대응에서 역사상도 존재하고 역사상도 CK급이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psi를 CK급 좌표 변환이라고 하는 거죠. CK급 좌표 변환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psi가 D1에서 이렇게 D2로 가는 사상인데, 자, 이럴 때 이 psi의 전미분을 보면 작용점을 빼고 보면 이 전미분은 d psi, 이거는 접벡터들 이제 v1 d1 더하기 v2 d2, 작용점을 빼고 그냥 썼습니다. 이게 어떻게 변하죠? 이게 이렇게 변하죠? V 이거 1 D1 psi 1 D1 더하기 V1 D1 psi 2 D2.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됐고, 더하기 V2 D2 psi 1 D1 더하기 V2 D2 psi 2 D2 이렇게 되죠. 그래서 D1과 D2로 묶어내면 이거는 V1 D1 psi 1 더하기 V2 D2 psi 1 D1 이렇게 되고, 더하기 V1 D1 psi 2 더하기 V2 D2 psi 2 D2 이렇게 되죠. 이것을 그 아인슈타인의 합기합으로 하면 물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VI DI psi J DJ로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전미분이 이거니까 이거이므로 우리가 위의 그림에서 이제 그 어떤 그 점에서 D1이 여기에 어떤 적당한 이제 D1 psi로 갈 거고, 여기가 D2가 D2 psi로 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D1 psi, D1 psi는 이게 D psi D1이죠. 이거는 D1 psi 1 D1 더하기 D1 psi 2 D2 이렇게 되죠. 아인슈타인의 합교합으로 하면 D1 psi I DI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E psi 이 벡터는 자, 전미분 이게 DE를 보내는 거죠. 이거는 DE psi 1 D1 더하기 DE psi 2 DE. 아인슈타인의 합교합으로 쓰면 DE psi I DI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때 행렬 D1 psi 1 밑에 D1 psi 2 DE psi 1 DE psi 2 이 행렬은 이 벡터를, 자, 이 벡터를 이렇게 열로 쓴 거죠. 그 다음에 이 벡터를 성분을 이쪽 방향으로 쓴 겁니다. 행렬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것을 psi의 야코비 행렬이라고 합니다. 야코비 행렬이라고 하고 우리가 뭐 J psi로 나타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의 행렬식, determinant J psi, 이 행렬식은 이 행렬의 행렬식이니까 D1 psi 1 D2 psi 2 빼기 D2 psi 1 곱하기 D1 psi 2 AD 빼기 BC죠. 이것을 이제 psi의 야코비 행렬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야코비 행렬식은 지금 psi가 이렇게 될 때 여기서 이제 이 작용점에서 D1, D1이 이 psi에서 그 전미분에서 이런 벡터로 가죠. 이게 D1 psi로 가고 01 벡터 D2, D가 D2 psi로 가는 거죠. 그럴 때 행렬식은 바로 이 두 벡터가 이루는 이 평행사변형의 이제 넓이인데 음수도 가능한 거죠. 이걸 밑변으로, 파란 것을 밑변으로 했을 때 이제 그것보다 90도 회전시킨 그 쪽이 높이 쪽이고 그 밑에 쪽에 있으면 음수도 됩니다. 그래서 음수도 가능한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야코비 행렬식의 의미죠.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 좌표 변환에 의해서 이제 좌표 변환을 우리가 잘 잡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예, 좌표 조각의 좌표 변환. 자, 이제 psi 알파가 아니 파이 알파가 d 알파에서 R3로 가는 이게 좌표 조각이고, 그 다음에 이제 psi가 d 베타에서 d 알파로 가는 이게 좌표 변환이면, 그러면 psi 베타, 이건 합성함수, 이거는 psi와 파이 알파의 합성함수, 이거는 d 베타에서 R3로 가는 게 되죠. 이거는 좌표 조각이 된다 는 이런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d 알파는 뭐냐면 이제 파이 알파는 d 알파에서 파이 알파는 1로 가는 좌표 조각이죠. 근데 psi가 D 베타에서 D 알파로 가는 좌표 조각일 때, 그럴 때 이 합성을 우리가 파이 B라고 하겠는데, 이거는 psi에다가 파이 알파 이 합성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좌표 조각이 된다. 왜냐면 여기서 이제 CK급은 다 성립이 된다고 했으니까 CK급은 가정을 합니다. 첫 번째, 여기서 P 알파와 psi가 CK급이므로 그러면 합성도 당연히 CK급이 됩니다. P 베타도 CK급이다. 연쇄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K번 미분 가능하고 K번 미분 가능한 것은 연쇄 법칙에 의해서 그것도 K번 미분 가능합니다. 두 번째, 파이 알파와 파이 베타가 1대1이므로 이것도 파이 베타도 1대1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칙을 보여야 되는데 이 정칙을 이제 계산을 하면 되죠. 자, 정칙 계산은 자, 우리 이제 파이 베타에 대해서 그걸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연쇄 법칙에 따라서 뭘 계산을 해야 되냐면 D1 파이 베타 곱하기 D2 파이 베타 이것을 계산을 해야 되죠. 그런데 저기 합성함수니까 이게 연쇄 법칙에 의해서 자, 파이 알파를 D1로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미분 이거는 파이 알파를 D1로 하는 거, 이거는 D1 파이 알파 더하기 파이 베타를 D2 파이 알파, 연쇄 법칙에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D2 파이 1 D1 파이 알파 더하기 D2 파이 2 D2 파이 알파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벡터 곱이니까 여기서 이 벡터랑 이 벡터랑 같은 벡터가 되죠. 그래서 분배를 했을 때 벡터 곱이 같은 벡터, 그 앞에 것은 이제 스칼라인데 같은 벡터를 벡터 곱을 하면 이게 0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없어지고 살아남는 것은 이거랑 이거랑 벡터 곱을 한 거, 그게 0벡터가 아니죠. 왜냐면 파이 알파가 좌표 조각이니까 그거는 0벡터가 아닙니다. 그거를 하면은 살아남는 게 이 앞에 스칼라를 빼면 이게 D1, P1 이 스칼라에다가 D2 psi 이렇게 남죠. 그래서 이제 벡터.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것을 곱하는 것은 뒤에 것도 지금 뒤에 이 벡터랑 이 벡터랑 같기 때문에 벡터 곱을 하면 이쪽은 없어지고 이쪽만 이 두 번째랑 첫 번째 거를 곱하는 것만 살아남죠. 그래서 곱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순서가 D1이 뒤에 있고 D가 앞에 있으니까 순서를 바꾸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순서를 바꿔서 마이너스를 하면 마이너스 D1 psi 2 빼기 D2 psi 1. 그래서 순서를 바꿨기 때문에 이게 D1 파이 알파 곱하기 D2 파이 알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벡터랑 이 벡터랑 같으니까, 그리고 이게 파이 알파가 좌표 조각이니까 이게 0벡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묶어내면 D1 psi 알파 곱하기 D2 psi 2 빼기 D1 psi 2 곱하기 D2 psi 1, 여기에 D1 psi 알파 곱하기 D2 psi 베타. 그래서 여기가 0벡터가 아니죠. 왜냐하면 파이 알파가 좌표 조각입니다. 정칙입니다. 이거는 앞에서 그 야코비 행렬입니다. 야코비 행렬인데 우리가 좌표 변화, 이게 psi가 좌표 변화니까 이게 0이 아니죠. 따라서 이게 0벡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좌표 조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증명이 되죠. 그래서 이제 파이 알파가 좌표 조각이고 이제 psi가 좌표 변환이면 이 합성하는 것도 다시 좌표 조각이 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기로 단위 구면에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합시다. 이게 x1, x2, x3, 이게 R3 공간에 주어져 있는데, 자, x1의 제곱 더하기 x2의 제곱 더하기 x3의 제곱은 1. 이게 단위 구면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D1을 자, U1, U인데 또 다른 변수를 쓰기 위해서 그냥 여기 밑에다가 D11 지표를 넣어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평면에 있는 좌표고, 자, 여기서 자, U11 이것 제곱 더하기 U21 이것의 제곱이 1보다 작은 거, 이 영역이라고 보자. 그러면 D1 영역은 이 평면에서 단위원이죠. 1, 1인 이 단위원의 이 영역입니다. 그러면 D1이 이제 이 전체 여기에서 이쪽 영역을 나타내는 영역이고, 이제 이 영역에서 몽주곡면에서 위 반평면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파이 1이라고 놓으면 여기서 파이 1, U11, U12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U11, U21, 아, 여기가 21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마지막은 1 빼기 U11의 제곱 빼기 U21의 제곱. 그래서 몽주 조각해서 이제 이 단위구면의 위쪽 방평면 북반구가 되겠습니다. 자, D2도 똑같이 이렇게 나타내는데 U1, U2인데 밑에 지표를 두 번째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U1의 제곱 더하기 U2의 제곱은 1. 이것도 이제 이것도 단위원이죠. 그런데 이번에 이거는 이제 P를 이제 X하고 Z, 여기서 X하고 Z 이쪽으로 해서 이제 P2가 Y축에 대해서 양수로 가는 거. 그래서 이게 자 U1 2는 그대로 있고 여기는 또 U2 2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Y축에 양수인 걸 택하는 거. 그럼 이게 1-U1 2의 제곱 빼기 U22 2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이 1과 파이 2의 상이 서로 이제 겹치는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 이 겹치는 부분은 바로 여기서 보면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겹치게 됩니다. 그 겹치는 부분이 이제 정의역에서 보면 바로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이 부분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되죠. 정의역에 의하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우리가 D1 델타 T1이라고 놓고 이 부분을 이제 델타 T2라고 놓으면 그러면 D1 델타 이것은 이제 D하고 이제 만나는데 U1 1 U2 1 제곱인데 이게 U1이 0보다 큰 거죠. X, 이렇게 U2가 0보다 큰 거네요. 여기에서 여기가 X1, X2니까 지금 D1 부분이 저기에서 D 이 부분이 아니라 지금 잘못됐습니다. 이 부분이 아니라 지금 이 부분이죠. D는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D, DE 델타 이거는 이제 D와 교 U1, 2, U2, 2 이거는 R2인데 이거는 U22가 0보다 큰 부분입니다. 여기 확인을 해보면 여기에서 Z 쪽이 0보다 크니까 예, 맞죠. 그래서 예, 여기서 이렇게 둘 다 이쪽이 더 0보다 큰 부분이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겹치는 부분에서 우리가 파이 2, 2를 이제 파이 1로 먼저 갔다가 파이 2의 역사상으로 가는데 이게 이제 D1에서 D2로 가는 이걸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D1로 먼저 갔다가 D2로 역사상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와 그 다음에 B12 이거는 이제 2로 먼저 가서 파이 2로 먼저 가서 파이 1로 가는 거. 이거는 D2 tilde에서 D1 tilde로 가는데 이 두 개는 다 1대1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한번 해보면 파이 2 1 U1 U2 이거는 정의가 파이 1에 U1 U2 이렇게 되죠. 근데 파이 1이 정의가 U1 U2 루트 1 마이너스 U1의 제곱 마이너스 U2의 제곱 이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파이 2의 역사상 파이 2는 x하고 z를 그대로 놓은 거니까 이게 U1 루트 1 마이너스 U1의 제곱 빼기 U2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파이 1, 2 이거는 1, 2는 뭐 2, 1의 역사상인데 이거는 저 U1, U2를 해보면 이거는 파이 1의 역사상의 파이 2 U1, U2 정의대로 그대로 넣어보면 U2는 U1하고 Z축이 그대로 놓고 Y축이 양수 쪽을 택하는 거죠. U1의 제곱 빼기 U2의 제곱. 자, 파이 1은 이제 XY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역사상은 U1 루트 1 마이너스 U1의 제곱 빼기 U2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뭐 파이 21과 파이 12는 서로 역사상인데 뭐 미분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파이 뭐 12나 또는 21, 이거는 좌표 변환입니다. 좌표 변환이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